와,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네, 조수석 시트고요. 제 차의 조수석에는 지금 순정 시트죠. 순정 시트였는데 이 시트 같은 경우가 이제 예전에 제 차에서 불이 나서 타버렸던 시트, 제 차를 아주 홀라당 태워버릴 뻔했던 시트, 네, 그 시트를 지금 다시 살려냈고요. 이게 애프터마켓 제품의 가죽과 쿠션까지 잘 달고 통풍 시트는 굳이 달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조수석에는 사람이 앉아도 제가 배려가 없이 그냥 통풍이 없습니다라고 하면 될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이 차 거의 저 혼자 타잖아요. 출퇴근용이며 뭐 트랙이며 혼자 가는데, 네, 그냥 없어도 될 것 같아서 나중에 남은 저 조수석용 팬 두 개는 운전석에다가 제가 따로 달아가지고 혼자 시원하게. 자, 그러면 이 시트를 조금 더 보여드리면, 제가 한 거 치고는 가죽 쿠션 붙이면서 작업했는데 뭐 가죽이 울거나 한 데도 없어요. 그 전문점에서 취급한 것 같은 느낌이고, 지금 여기 이 볼스터가 이렇게 올라온 거 보이시죠? 여기 쿠션감 되게 좋고, 이게 많이 올라와서 확실히 엉덩이 쪽 많이 잡아주고 순정 대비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약간 알칸테라 재질로 엉덩이가 시트에서 미끄러짐을 또 방지해줘. 그게 또 좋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옆구리 쪽도 위에서 보면 생각보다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냥 이만큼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만큼이 한 15cm? 아, 아닙니다. 네, 한 15cm? 15cm 밖에 안 되나 내가? 뭐 어쨌든 어마어마하지만 보여드릴 수 없다는 점. 네, 그래서 요 정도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순정 대비 많이 튀어나온다. 순정이 얼마나 하냐면, 순정이 네, 여기서 보면 이만큼이잖아요. 이만큼, 이만큼, 에이, 이거밖에 안 돼, 안 돼, 안 돼. 이대로 와서 이 정도면 거의 뭐, 초등학교 때 이만했을라나? 이 플래드 로고가 들어간 이 플라스틱 배지 같은 것도 예쁘고, 진짜 가죽이 운대가 이렇게 없어. 내가 무슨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갖다 장착! 그냥 가서 장착했는데 이렇게 됐고, 와, 쩐다 쩐다. 너무 좋다. 그렇다고 뒤에가 엉성하냐, 뒤에가 엉망이냐, 혼신의 힘을 다했어. 뒤에 핏감 봐봐. 와, 끝장이다. 와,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 맞아 들어가냐? 뒤에 이거 봐봐. 제품이 좋은가 봐요. 이런 데도 보면 틈이 없어요. 제가 진짜 전문가도 아니고 대충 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잘 되는 거 보면, 이거는 굳이 그 장착점에다가 뭐 200만 원 넘게를 주면서 해야 되나 싶기도 해. 이거는 진짜 자재비만 좀 적당히 싸게 살 수 있으면 손재주까지 있지도 않아도 그냥 하는 방법만 알면.
아니면 이걸 해본 사람을 아시던가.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 이 영상이 조회수 안 나올 거 당연히 아는데 이거 하시다가 좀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니면 부추방 저희 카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물어봐 주셔도 되고, 그러면 이거 하신 분들이 여러 명 계시니까 설명을 잘 해주실 거예요. 너무 좋습니다. 이제 조수석까지 깔맞춤 했고, 제 차에는 운전석 시트가 지금 저 버킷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수석엔 이거, 그리고 운전석엔 저거. 네, 저기 또 있죠? 검정 노랑, 검정 노랑, 검정 노랑, 검정 노랑. <laughs> 그럼 이거 차에 달고 마무리. 확실히 순정의 옆구리보다 이게 훨씬 많이 튀어나왔다. 확실히 순정보다 이게 다 올록볼록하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예쁘다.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이거 할 가치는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시트를 빼고 나니까 또 보이는 게 여기다가 누가 부셔부셔 박아놨냐? 뭐냐 이 퍼즐은? 이 약봉지는 뭐야? 어우, 저기 한번 닦고 그 다음에 시트 달아야겠어. 저는 튜닝을 한 게 아닙니다. 차량, 어씨, 들어갔어. 어떻게? 차량 유지보수를 한 겁니다. 왔어. 드디어 시트 장착 완료. 조수석에 아주 예쁜 시트로 손님들을 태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좋았어. 자, 운전석에 앉아서 한번 운전석에서 본 모습을 찍고 마무리. 오, 운전석에서 봐도 너무 예쁘다. 우와, 내장재 없는 거랑 너무 잘 어울려. 우와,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어차피 운전석은 보는 내가 못 보기 때문에 이게 비주얼적으로 큰 개선 효과가 없었는데, 이야, 이거 너무 멋있는데? 너무 멋있는데? 우와. 어? 애프터 제품인데 공간이 이렇게 보여버리네. 어차피 여기는 나 말고는 볼 수가 없으니까 좋았어. 비상금이 이렇게 있으면, 근데 비상금이 1,000원밖에 안 되네. 참 인생 불쌍하다. 비상금이 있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싹 이렇게 <laughs> 감쪽 같다. <laughs> 나 말고는 아무도 못 봐. 유부남분들 왜 이 시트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인생 이렇게 사는 거예요. 제가 팁 알려드렸어요. 다들 비상금으로 행복해지세요. <laughs> 이거 나밖에 모를 생각하는 게 너무 좋은데?
할배, 시트에 1,000원짜리 뭐야?
에? 그거?